옥시덴탈 페트롤리움. 이 회사는 뭔가 좀 다릅니다. 뭐가 특별한지 지금부터 딱 세 가지로 짚어볼게요. 네, 그래서 대체 뭐가 다르냐고요? 이 회사를 움직이는 세 가지 핵심 동력을 알아보죠. 첫 번째는 바로 수익성입니다. 어떤 상황에서도 돈을 번다는 거죠. 옥시덴탈은 저비용 생산의 선두주자인데요. 보통 유가가 배럴당 육십 달러 아래여도 본전은 칩니다. 심지어 일부 유전은요, 오십 달러 아래로 떨어져도 괜찮아요. 진짜 놀라운 건 유정의 거의 절반이 사십 달러만 넘으면 이익을 낸다는 겁니다. 이게 핵심 경쟁력이죠. 이게 그냥 운이 좋아서가 아니고요. 철저한 전략의 결과입니다. 가장 효율적인 곳에 집중한 거죠. 자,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? 이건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겁니다. 바로 직접 공기 포집 기술인데요. 말 그대로 공기 중에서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기술이죠. 텍사스에 짓는 새 시설은요, 매년 오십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엄청나죠? 이 시장의 잠재력 어마어마합니다. 이천삼십사 년이면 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커질 수 있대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바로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의 픽이라는 겁니다. 버핏은 옥시덴탈의 씨이오가 바위에서 석유를 짜내는 보기 드문 능력이 있다고 극찬했죠. 특히 미국 내 자산과 방금 말씀드린 탄소 포집 기술을 아주 높게 평가했습니다. 이건 그냥 립서비스가 아닙니다. 버핏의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분을 무려 이십육 점 구 퍼센트나 갖고 있어요. 이 지분 가치가 현재 돈으로 환산하면 백십억 달러가 넘습니다. 정말 엄청난 투자죠? 자, 그럼 정리해 볼까요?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저비용 생산 능력, 미래를 선도하는 기술, 그리고 워런 버핏의 강력한 지지까지. 전통적인 효율성과 미래 기술의 만남, 어쩌면 이게 바로 미래 에너지 기업의 새로운 모델이 아닐까요?